안녕하세요, 차봤서영입니다. 신형 트랙스의 출시 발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이 가격을 듣고 아주 깜짝 놀라신 만큼 가격표를 싹 보시면서 아, 어떤 색상을 사야 하나 고민하실 것 같아서 현장에 나와 있는 색상을 가지고 한번 여러분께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. 자, 가장 기본이 되는 퓨어 화이트 색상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이번 이 트랙스 컬러 중에 퓨어 화이트 거의 top tier군에 속하는 것 같아요. 왜냐면 막 이렇게 펄감 같은 것이 들어가 있지 않은 아주 깨끗한 화이트 컬러이고요. 안쪽에 보시면 그릴 부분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블랙 하이 글로시들이 느껴지는데 이런 부분이랑 더해져서 화이트와 블랙이 좀 대비가 많이 이루어집니다. 차체가 좀 더 세련돼 보여요. 이렇게 사이드 미러도 같은 경우도 보시면 블랙으로 색상이 들어가서 아래쪽에 이런 휠 하우스 부분도 블랙 하우징이 되어 있잖아요. 좀 더 투톤 컬러의 느낌도 나고 완전 하얘면 좀 부해 보일 수 있는데 약간씩 톤 다운이 느껴지는 부분들이 마음에 듭니다. 특히 이 차량은 ACTIV trim 차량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이 bowtie 색상 같은 경우도 이렇게 블랙 색상으로 들어가 있죠. 전체적으로 블랙 색상이 상당히 잘 어울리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바로 옆에 보시는 이 컬러가 바로 Savage Blue 컬러인데요. 여러분이 가격표에서 보시는 색상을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. 가격표에 나와 있는 색상이랑 이렇게 실물이 다른 경우도 처음 봤어. 이 차량 저는 개인적으로 전체 트랙스가 막 등장할 때 가장 눈길을 끈 색상이었는데요. 이 위쪽에 있는 후드 부분에 약간 미세하게 나와 있는 이런 선들, 그리고 측면부의 선들이 이 색상에서 유독 맵시 있게 좀 드러나는 부분들이 눈길을 끌더라고요. 가격표에서 보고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밝은 컬러고요. 약간 이렇게 칙칙하지 않은 하늘색이어서 상당히 매력적인 색상입니다. 이 차량은 사실 우리한테 익숙할 수는 있어요. 왜냐하면 트레일블레이저에도 들어가 있었던 색상이거든요. 그런데 이상하게 트랙스에서 조금 더 맵시가 더 잘 이루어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이쪽에 보시는 이 컬러가 이 번 트랙스의 메인 키 컬러라고 보실 수 있는데요. 어, 요거 굉장히 눈길을 많이 끄는데요. 이렇게 가까이 와서 보시면 아주 예쁜 노란색 펄들이 드러나 있어서 살짝 골드빛 컬러도 느껴지고요. 이 안쪽에 톤 다운된 부분들이랑도 상당히 잘 어울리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뒤쪽에 보셨을 때도 뭔가 유니크해, 이 색상은. 그래서 여기 bowtie 엠블럼이 쉐보레 기존의 그 금색 bowtie가 들어갔으면 사실 전 안 어울렸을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또 블랙으로 한 번씩 이렇게 톤 다운이 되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인상이 화사하면서도 좀 유니크하고 개성 있는 부분들을 나타내 주는 것 같습니다. 이 색상도 매력적인데요. 아, 가장 좀 안타까운 색이 이런 색상이 아닐까 싶은데 레드 컬러입니다. 사실 쉐보레가 이 레드 컬러랑 조합했을 때 꽤 잘 어울리거든요. 트레일블레이저에도 비슷한 색상이 들어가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트레일블레이저의 보닛 부분이 조금 더 높고 그릴 부분이 더 넓다 보니까 이 레드 컬러랑은 트레일블레이저가 좀 더 매치가 잘 되지 않나 싶습니다. 트랙스에서는 다소 약간 영해 보이는 느낌을 조금 올드하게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. 왜냐하면 이게 완전 빨강이 아니라 버건디에 가까운 빨강색입니다. 안쪽에 펄감들도 좀 많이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이 실제로 보시기에도 약간 완전 어려 보이는 빨강은 아니다. 오히려 살짝 중후한 느낌이 더해진다라고 느끼실 수 있겠습니다. 다만 그릴을 보시면 지금 RS trim이거든요. 이 RS trim이 좀 더 스포티한 이 가니쉬나 옵션들을 많이 더해주고 있기 때문에 보시면 이 전면부 그릴도 이렇게 뒤쪽으로 마치 좀 톤 다운된 크롬들이 이렇게 드러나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. 이런 게 액티브에는 들어가지 않은 알에스만의 특징입니다. 알에스의 키 컬러가 레드이다 보니까 그래도 전반적인 조화가 나쁘진 않아요. 근데 보시면 이 알에스에 있는 레드 컬러랑 이 바디 컬러랑은 또 차이가 있지. 요거는 훨씬 더 선명하고요. 요건 약간 탁한 버건디 색상. 그래서 아, 완전히 조화가 이루어진다라고 느끼기에는 다소 아쉽긴 합니다. 실내도 한번 볼게요. 매력적인 거는 이렇게 레드 컬러를 선택하셨을 때 안쪽에 있는 실내가 예뻐. 이게 안쪽에도 약간 톤이 다운된 차분한 색상의 RS trim의 가니쉬들이 나오거든요. 이런 시트 형상이랑 이 외관 컬러랑 그래도 나쁘지 않게 어울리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, 이렇게 안쪽에 있는 송풍구나 대시보드 전체에도 이런 레드 컬러의 포인트가 있어서 상당히 매력적으로 어, 들어오는 부분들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. 이 실내는 이렇게 빨간색의 키 컬러가 들어간 것도 있지만 노란색이 들어가기도 했어요. 보시면 요게 바로 여러분이 액티브를 선택하셨을 때 보실 수 있는 이 노란색의 키 컬러들이 있습니다. 이렇게 약간 연두색 느낌도 있고요. 이 차량의 외관 컬러랑 이렇게 색상을 좀 맞추셨을 때 가장 매력적인 형태가 나오지 않나 생각합니다. 자, 요렇게 한번 신형 트랙스의 전체 색상 한번 보여드렸는데 보여드리지 못한 색상이 세 가지가 있어요. 하나는 블랙 컬러가 지금 현장에 없고요. 그레이 컬러, 그리고 유월 달부터 여러분이 선택하실 수 있는 피스타치오 그린 컬러도 지금 아쉽게도 현장에는 나와 있지 않았습니다. 요것들을 못 봐서 좀 아쉽긴 한데 제 개인적인 one pick은 화이트 아니면 블루, 요 컬러를 좀 추천을 드려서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말씀드렸듯이 알엑스와 ACTIV trim을 선택하셨을 때 외관이 달라지는 거 보실 수 있어요. RS trim을 선택하셨을 때 훨씬 더 강렬한 에스유브이다운 인상들이 좀 더 나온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. ACTIV trim을 보시면 좀 더 활동적이면서 약간 더 일체감이 느껴지는 단정한 느낌이 형성된다라고 이렇게 살펴보실 수 있겠습니다. 와, 위쪽에 저렇게 roof rack까지 다 연결해가지고 막 물건들까지 실어 놓으니까 차량의 전체적인 맵시가 좀 더 에스유브이다워지는 느낌도 만나볼 수 있네요. 이렇게 알에스와 ACTIV trim은 휠부터도 좀 스타일이 다르다는 거, 전체적인 인상에서 약간씩 차이가 있다는 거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색상 그리고 알에스와 ACTIV trim을 좀 구분해서 살펴봤는데요.
혹시 트랙스 차량을 좀 고려하시고 계신 분들께는 어, 많은 도움이 되었길 바라고요. 곧이어서 제가 이 현장에서 만나본 트랙스, 신형 트랙스의 어떤 간단한 어, 리뷰와 또 이 현장에서 실제로 많은 기자, 유튜버, 미디어들이 이 트랙스를 어떻게 보고 있는지 추천 색상까지 정리해서 또 찾아오니까요. 바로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바이!